자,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하는 값 이랬는데 32번에 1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C로 고쳐야죠. 어떻게? n 플러스 2 마이너스 1 combination 2개 그대로. 그러면 n 플러스 1 combination 2개 이렇게 36이란 얘기죠. 자, 이 계산합시다. 여기서부터 2개 해줘야 되는 거니까 n 플러스 1하고 그 다음 낮은 단계가 n이겠죠. 그리고 2 했으니까 2, 1로 나눠준 게 36이다. 그러면 n 플러스 1 곱하기 n이 얼마? 72다. 8, 9, 72죠? 8, 9, 72 이렇게 되는 거니까 n은 8이다 라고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 거. 자, 얘는 고치면 n 플러스 4 마이너스 1 combination 4개가 9C5와 똑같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심을 맞춰줘야 될 게 요거죠. 여기 4와 얘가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combination의 특징이 요거 9C5는 누가 같다? 9C4와 똑같죠. 그러니까 여기가 9가 되면 되는 거겠죠. 얘와 맞춰주면 됩니다. n 플러스 3이 9가 되는 거니까 n은 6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거. 자, 33번에 1번. 자, 3명의 학생에게 같은 종류의 음수 3개를, 7개를 나누어 주는 방법의 수. 이게 뭐죠? 물론 우리가 지금 중복 조합을 하고 있으니까 중복 조합 문제겠죠. 그쵸? 그래서 앞에 같은 경우에는 아주 너네한테 쉽게 중복을 허락하여 몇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몇 개를 선택한다 이렇게 딱 보여주는데 지금같이 문제가 나와요. 이게 C를 이용할 건지 permutation P를 이용할 건지 파이를 중복 순열을 이용할 건지 중복 조합을 이용할 건지 모르는 상태. 그쵸? 뭘 이용할까? 문제 많이 풀어봐야겠죠. 이 같은 경우 어떻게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죠. 여기 A 학생이 바구니가 있고요. 여기는 B 학생 바구니가 있고 요건 C 학생 바구니가 있는데 같은 종류의 음료수가 7개가 있다잖아요. 7개. 그쵸? 그럼 얘가 구슬이 여기 들어가주면 같은 종류 이렇게 들어오면 3개, 4개, 5, 6, 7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죠. A가 따진 다음에 A가 몇 개 받고요? 3개 받고 B도 3개 받고 C도 3개 하나 받고 이런 식인 거죠. 즉 이거는 뭐죠? 중복 조합입니다. 선택하는 이 지금 개수가 여기가 있는 게 각각 들어가는 게 똑같아요. 들어가는 게 똑같은 의미, 같은 종류 음료수처럼 같은 종류 이렇게 들어가는 게 똑같아요. 뭔가 다르게 들어가면 이거는 중복 순열인데 이건 똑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중복을 허락해서 선택만 한번 하면 되는 거니까 중복 조합이고요.
자, 중복을 허락하는 게 누구냐면 A, B, C입니다. 그치? 아까 A, A, A 이런 식으로 했던 것처럼 여러 개 받을 수 있는 게 A, B, C입니다. 그러니까 3, H 몇 개? 7개. 계산을 해주면 얘는 10, C가 아니죠. 9C7 되죠. 9C7. 얘는 또 누구죠? 9C2와 됩니다. 그러니까 9C2를 계산해주면 8, 그 다음에 2, 1. 자, 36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자, 요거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 우리는 세 명이 이걸 나눠 가질 거잖아요. 그래서 세 명을 나눌 수 있는 거 바구니의 의미가 있긴 한데 막대기의 의미도 됩니다. 요렇게 내가 막대기 두 개만 딱 해요. 요렇게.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가 돼요. 세 개, 여기 첫 번째 요 앞에 있는 거는 여기는 A가 가져갈 거고 요거는 B가 가져갈 거고 얘는 C가 가져갈 거고. 그쵸? 자, 여기에서 뭐 막대기 두 개를 어디다 놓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막대기 두 개를 여기다 놓을게요. 그러면 A는 몇 개 가져가요? 두 개. B는 네 개. C는 하나 가져가는 거죠. 즉 이 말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계산법으로 해가지고 전체 음료수 7개에 막대기 2개까지 해가지고 9개가 있습니다. 9팩 나열시키고 같은 게 7팩, 그 다음에 2팩 이렇게 있는 거죠. 자, 그래주면 9팩에 이렇게 나눠주면 얘는 8, 9 곱하기 8이 되고 얘는 2, 1이 되니까 마치 뭐가 되는 거죠? 9C2와 같게 됩니다. 그쵸? 9C2 보이죠? 9C2, 9C2 얘와 이렇게 똑같게 된다고요. 여기 있는 9C2와 여기 9C2 똑같게 되죠? 막대기 개념으로도 사용할 때도 됩니다. 밑에 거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4번. 같은 종류 음료수 9개를 4명의 학생에게 적어도 한 개씩 나눠준다. 이 방법은 바구니가 낫습니다. 자, 학생이 4명이 있습니다. 이 바구니는 A 바구니, B 바구니, C, D 각각의 A, B, C, D 학생 중에 적어도 한 개씩은 다 나눠주는 거니까 미리 한 개씩을 다 줘버려요. 이렇게. 그러면 음료수 9개에서 하나씩 다 주니까 음료수 내가 선택할 수 음료수는 5개가 남은 거죠. 됐습니까? 이 5개를 이제 마음대로 이제 하나씩 다 줬으니까 어디서든 A, B, C든 어디든 나눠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나의 선택권은 5개가 있는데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 허락한 애가 누굽니까? A, B, C, D입니다. 4, H 몇 개? 5개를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4에서 5 더하고 1을 뺄 거니까 8C5가 되는 거여서 8C3하고 계산이 같은 거죠. 요걸 계산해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한번 봅시다. 내가 선택권이 5개가 있는데 이 5개를 4명에게 나눠줘야 되니까 막대기가 3개가 필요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죠? A 하나 가지고 A는 이미 하나 있었습니다. 그쵸? 하나 전부 다 기존으로 다 줬으니까 지금 9개에서 4개, 5개가 된 거죠. 그러면 A가 하나 더 줘서 A는 2개가 되고 B도 더 줘서 B가 2개가 되고 C는 2개로 줘서 3개가 되고 D는 하나 더 줘서 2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얘는 계산법이 어떻게 되죠? 총 하나, 둘, 5개에 3개였으니까 8팩에다가 5팩, 3팩인데 얘는 계산을 해주면 8C5나 8C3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할 때마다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계산하지 말고 뭐 8개 중에서 동그라미 5개로 고르거나 8개 중에서 막대기 3개로 고르는 방법수와 똑같다는 겁니다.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이 방법도 꼭 꼭 익혀줘야 됩니다.